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우주의 음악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번째 측면, 여기에 전시된 무수히 많은 비할 데 없는 보석들을 보세요. 이 비할 데 없는 요리들이 연회장처럼 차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이 땅의 통치자가 무한한 관대함과 고갈되지 않는 보물을 소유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그러한 관대함과 보물은 영원해야 하고 가능한 모든 욕망의 대상을 포함해야 하는 풍부한 과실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요구합니다. 또한 그들은 그 과실을 보기 위해 손님으로 오는 모든 사람이 영원히 그곳에 있어야 하며 죽음과 이별의 고통을 겪지 않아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괴로움의 소멸이 즐거운 것처럼 쾌락의 소멸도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이 디스플레이와 그에 관한 공지사항을 보십시오. 그리고 기적을 행하는 군주의 정교하고 섬세한 기술을 선포하고 그의 완벽함을 보여주는 이 전령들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그에 비할 데 없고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을 선언하고 그의 숨겨진 아름다움의 미묘한 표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위대하고 놀라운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과 완전함을 소유해야 합니다. 이 흠잡을 데 없는 숨겨진 완벽함은 그것을 감상하고 감탄할 사람, 마샤알라 라고 외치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보여주고 알릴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은폐되고 비할 데 없는 아름다움에 관해서는 그것 역시 보고 보여야 하거나 오히려 두 가지 방식으로 자신을 바라볼 것을 요구합니다. 첫 번째는 다양한 거울을 통해 자신을 관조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황홀한 관중과 경탄하는 감상자를 관조함으로써 자신을 관조하는 것입니다. 숨은 아름다움은 보고 싶어하고 영원히 자기 자신을 관찰하고 쉬지 않고 관찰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또한 경외심과 황홀감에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위해 영원한 존재를 원합니다. 영원한 아름다움은 일시적인 추종자에게 결코 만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돌아올 희망도 없이 멸망할 운명인 추종자는 자신의 죽음을 상상할 때마다 그의 사랑이 적의로 변하고 그의 존경과 존경은 경멸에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미지의 것과 익숙하지 않은 것을 미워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이제 모든 사람은 이 영역의 호스피스를 매우 빠르게 떠나 사라지고 완전함과 아름다움의 빛이나 그림자만 본 채 잠시도 만족하지 못하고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그는 신성한 아름다움과 완전함을 관조하는 영원한 영역으로 가야 합니다. 단어, 우주의 책을 읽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시험을 위해 이 세상에 왔습니다.